6시가 넘었는데 한여름이 한여름. 아, 너무 덥다.
오늘 서울 30도였대.
이거 끓여놓고 어디가?
서울.
어제 제주도는 32도였어. 이거는 근데 더운 걸 떠나서 제주도는 햇빛이 너무 세. 진짜 강렬해.
봐봐, 오빠 위에 햇빛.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이게 실라를 여기 놔두면 바람에 다 날아갑니다. 어제 햇빛이 쨍쨍 찌다가 갑자기 비가 와장창 한 4시간 내리더니 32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종잡을 수 없는 제주의 날씨.
어제 찍으려고 했다가 못 찍었잖아, 비 와서.
맞아. 그래서 오늘로 미뤄졌는데 오늘은 너무 뜨겁네. 자, 이제 다른 반찬들을 가지러 가겠습니다. 막 갑니다. 말아줘? 조금만 말아줘? 이제?
아, 조금.
맥주 많이?
어, 거품 많이.
그 소주 따라 놓으면 거품이 많이 안 나.
시원해.
빈속에 지금 처음 들어가는 게 술이네, 어제랑 오늘. 아, 너무 시원해. 아우, 맛있겠다. 보글보글.
어우, 더워.
너무 덥다.
해가 장난 아니네, 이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추웠는데. 이제 줄여도 될 것 같아.
집만 추웠던 거.
우리 집 왜 이렇게 추운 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먹자. 우동 넣을래? 지금? 우동 먹을래?
그래.
저 밥 볶아 먹을래? 마지막에.
그래요. 그때도 밥 볶아 먹었나 우리?
우동만 먹었던 것 같아.
어.
이거는 밀키트라서 캠핑 가서 먹을 때 진짜 좋겠다. 편하고.
그냥 까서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주부들은 좋아.
응?
주부들은 좋다고.
편하지.
엄청 편해.
먹자.
나 마실까? 아, 마셨구나, 오빠. 어우. 어디요?
아, 좋아.
좋아? 대창.
고소해.
엄청 고소하다. 확실히. 한우라서 안 질겨. 하나도 안 질겨. 진짜 이거 술안주다, 술안주.
어제 그렇게 먹고도 들어간다.
안주가 훌륭하지 않냐?
응. 대창은 구워 먹는 것보다 전골이 더 맛있다.
오빠는 원래 국물 좋아하잖아.
음.
잡내가 안 나서 좋은 것 같아. 냄새가 좀 하나도 안 나.
비행기가 저 멀리 가는데도 소리가 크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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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응, 그러네.
그치?
공항 근처에서 어떻게 살까?
난 못 살아.
완전 줄여야 되겠다.
음,
됐어, 됐어. 아, 칼칼하다 진짜.
맛있는데? 그때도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아.
맞아.
음.
비 오는 날 먹었던 것 같은데.
맞아, 여보. 비 오는 날 먹었던 것 같아.
그때도 술 마셨나?
어, 그때도 먹었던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이벤트도 했었잖아, 그때는.
음.
이번엔 공구 진행이고. 난 대창이 좋더라.
나도. 난 싫어했거든? 고소해.
응. 채소랑 같이 먹어야 돼. 이게 된장으로 잡내를 잡는다고 알고 있거든?
음. 그
표현 좀 해줘.
한라산 백록담에 노루가 뛰어다니는 맛이야. 딱 백록담에 뛰어다니다가 목말라서 백록담에 물도 마시고 힘차게 뛰어오르는 맛.
약이네.
한라산을 5번 올라왔어. 아, 깻잎을 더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 조금.
응.
깻잎 더 안 넣은 거 아니지? 그냥 이것만 한 거지?
있어. 깻 더 넣을까?
아니, 이미 그냥 먹자.
내려가기 귀찮지.
배고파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맛있냐 오늘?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어, 시원해. <laughs> 밟으니까 시원하다.
바람 좀 시원하.
어.
에이, 다 튀겠네. 에이, 못 먹겠네.
끌게. 아예.
어, 그래.
한 잔 안 할 수가 없어.
짠하고.
짠.
뭐야?
<laughs> 우동사리.
비행기가 많이 지나가네.
아, 오늘따라 진짜 소리가 큰 것 같아.
우리도 이거 좀 시켜가지고
어, 시키자.
주말에 집에서 이거 먹을까 그냥?
여보. 턱으로 먹었어? 이거 시키자. 공국 갈 때 시켜.
형님들이랑 누나들이랑 해서 같이 먹을까?
응.
응?
우리 화북포구에서 먹기로 했잖아, 언니랑. 고기 구워 먹기로 했잖아. 국물 있어야 되잖아. 이거 가져가자.
그래 그래.
사서.
잘못했어. 아파.
<laughs> 어? 살짝 폈어. 아프겠다. 네.
제대로 파였는데?
오.
괜찮아.
술 먹고 잊어. 짠. 너무 맛있다.
맛있어?
히트다 히트. 네, 이제 백록담에서 물 먹고 내려온 애가 오름에 들려가지고 풀을 뜯어 먹는 맛. 풀을 뜯고 외치는 한마디가 히트다 히트. 담배.
역시 김치를 넣어야 돼. 그래 맛있어.
김치를 짜게 잘랐어야 되는데.
그냥 드세요.
가위 가지고 오라니까. 아까 막 긁었더니 또 꼬들꼬들하지.
너무 맛있다. 역시 마지막은 밥이야. 그래 안 그래? 내 말 듣고 있어? <laughs> 대답을 안 해줘?
맞아 맛이.
너무 맛있어. 취했나봐.
어제도 취해가지고 막 구독자 만나가지고.
아, 너무 근데 신기했어. 너무 감사해. 앙앙님.
안녕. 안녕하세요. 아니 형님이랑 들불 축제 때 새별오름 정상에서 만났어.
<laughs> 그래.
창피해갖고 인사를 잘 못 드렸거든.
지금 다시 인사드려.
반가웠습니다 그때.
<laughs> 근데 안 보시는 거 아니야 영상.
떠나신 거 아니죠?
어,
그 천하계곡에서 만났던 분도 떠나신 건 아니죠?
어 맞아. 우리 이도랑
천하계곡 그 단풍 보러 갔을 때 오일장에서 만나신 분도 있고.
떠나신 건 아니죠? <laughs> 댓글 달아주세요.
이때쯤 딱 좋아. 뜨겁지도 않고. 근데 벌레가 좀 날아다녀서 그러는데
왜 이렇게 벌레가 많이 날라다녀?
어쩔 수 없지. 여기 다 숲인데.
더 이상 진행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가 줄 서서 먹는 데인지 알지? 웨이팅 엄청 하는 데인지 알지?
봤어. 그러니까 평일에도 거의 1시간 기다린다 하더라고.
어, 어. 주말은 장난 아니래. 근데 그거를 집에서 맛볼 수 있는
그거 생각났어.
뭐, 어.
여기는 공장에서 하는 게 아니래.
어, 맞아, 맞아, 맞아.
공장에서 하는 게 아니고
다 직접
가게 자체에서 직접적으로 다 수작업 하신대요.
손으로 다 수작업 한대.
그래서 대량 생산을 많이 못 하신대요.
더 맛있.
진짜 맛있어요.
응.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그때 광고를 한번 주셨었는데 광고하면서 이벤트 10분 했는데
그때는 구독자 이벤트 했었는데, 근데 이번에 맛있어가지고 또 했거든요, 저희가 이번에. 짱짱짱. 여러분, 진짜 추천이에요, 이거는.
추천드립니다.
혹시 캠핑 가시는 분들은 꼭, 꼭.
캠핑 가시는 분들도 좋고 집에서 혼술하거나 집에서 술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아.
맞아, 맞아. 여러분, 마지막으로 막잔?
자, 막잔.
막잔. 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
다음에 또 밥상.
오, 벌레.
저희는 빨리 대피하겠습니다. 장난 아니야. 한 번만 먹고.
아니, 이거 다 먹고 나갈 건데?
아니야, 내려가서 먹자 이거.
이거?
벌레 너무 많아서. 장난 아니야. 여보, 아까 얘기할 때 이거 봐, 우리 머리 위로 장난 아니야.
음식 냄새 먹고 오나?
아니야. 그래도 한라산 백록담의 노루가 물을 마시는 맛을 아는 거야.